카네이션, 김모송. 1년 내내 오대양을 누비는 외로움에 갈매기 친구 삼으시고 흙내음 그리워 잠드는 낙조에게 고향 소식 물으셨던 아버지, 당신의 빈자리 대신 진실은 통한다고 가슴에 새겨주셨죠. 남태평양을 건너실 때면 먼저 간 친구가 그리워 꽃다발을 푸른 물에 띄우며 시린 눈물을 삼키셨던 당신. 5월이 오면 더 그리워 하얀 카네이션을 당신께 바칩니다. 이 시는 저희 아버지가 외항선을 타셔서 늘 1년 내내 바다에 계시고 1개월 정도 휴가로 집에 계셨습니다. 늘 아버지의 사랑이 그리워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즐겼는데, 아쉬워하면서 즐겼는데, 저희 외삼촌께서도 가장 절친한 친구신데 태평양에서 해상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늘 태평양을 건너실 때면 친구를 그리워하면서 꽃이나 음식물을 던졌다고 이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마침 5월 7일 기일이시고 이래서 이 시를 쓰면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많이 그렸습니다.
인연, 모나로 실개울 오솔길 아지랑이처럼 당신은 소리 없이 그렇게 내 가슴에 다가왔습니다. 연꽃이 피어나는 계절, 당신은 연꽃 뿌리처럼 내 가슴 내 뼈마디마디에 알알이 스며들어 뿌리를 내리고 이제는 온전한 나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연꽃이 지는 계절, 무심히 떨어지는 낙엽들처럼 당신은 쓸쓸히 그렇게 내 곁을 떠나갔습니다. 내 가슴 깊은 곳에서 연꽃 향기 여울지고 내 뼈마디에 스며든 연꽃 뿌리는 다가올 새로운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소중한 인연, 사랑하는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사랑하는 부모, 형제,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사랑하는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이런 소중한 인연들을 만나고 헤어지면서 느끼는 애틋한 감정을 표현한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얏꽃. 어머니, 별이 떴습니다. 오얏꽃 하얀 숨결 하늘에 걸려 지천으로 나불대 잠깨어 당신을 찾아 달빛에 눈 돌려봅니다. 점점이 박힌 사랑이 바람 출렁여 둥실 떠있는 구름, 우루함에 그냥 웃어봅니다. 참 바보 같은 나이에 자꾸만 울음이 납니다. 꽃술에 벌써 그 보랏빛 유혹이 보입니다. 오얏꽃 어머니. 우리는 옛날에는 오얏꽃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은 자두꽃이라고도 부르고, 어머니는 항상 소박하시지만 가슴에는 항상 자식들에 대한 희생, 그것만으로 일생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지천으로 하늘에 걸려있는 꽃들이 나불대도 지금은 어머님 모습을 뵐 수 없는 그런 아쉬움에 시를 한번 써보게 되었습니다.
자화상 송미수. 우아한 척 살고 싶었는데 그동안 쌓였던 잔잔한 파편이 박힌 세월 보듬어 달라네. 파헤쳐야만 숨 쉴 것 같아 한풀이라도 하듯 속내를 드러내본다. 외롭다는 핑계로 여행 즐기면서 아는지 모르는지 엉켜져 흘러온 세월, 숨김없이 그려지는 자화상을 외면할까? 고상한 인격놀이 이쯤에서 끝내자. 그렇게 심장까지 서로 보일 수 있어야만 진솔하고 행복할 터이니 더 아름답게 보일 테니. 자화상을 쓰게 된 거는 뭐라고 할까, 그냥 착하게 예쁘게 그런 모습으로 살려고도 했지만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으로 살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속내를 다 드러내지 않고는 많은 사람들과 진솔하게 다가갈 수가 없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우아한 척, 그렇지도 않으면서 고상한 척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내 속내를 다 드러내면서 진솔하게, 그리고 사람 냄새 맡아가면서 그렇게 살아보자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 시를 써봤습니다.
민들레 봄꽃 향연 신현자. 쏟아지는 햇살, 금잔디 사이사이 물드는 연초록, 겨우내 엎드린 채 바람소리 귀 기울이던 민들레, 감은 눈 살짝 떠보고는 아이 눈부셔. 파릇한 이파리 손 두 눈 가리고 어느새 활짝 웃는 샛노란 민들레, 천지의 풍요새싹. 바람 따라 봄도 깊어 가지마다 피어나는 고운 향랑, 간절한 염원 방울방울 꽃눈으로 맺히는데 무심한 새들 같이 끝을 노니네. 투정처럼 활짝 터진 꽃봉우리. 아, 꽃향 맞으며 봄마중 갈까나. 겨우내 그 가지가 다 이파리들이 떨어져 있는 상태로 앙상하게 지내다가 요즘 밖에 나오면 너무나 황홀해요. 초록 물결이 출렁거리고 하늘엔 구름이 뭉게뭉게 뜨고 봄날 아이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길가에 피어있는 노란 민들레들이 아주 활짝 피어서 우리를 반기고 아주 가슴 설레어서 걔네들을 바라보면서 나의 삶도 이렇게 아름답지 않을까, 올 한 해 이렇게 멋있을 거라고 느껴봅니다.
이 산수유를 지게 된 동기는 어느 날 산자락 밑에 갔는데 노란 꽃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 꽃이 산수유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꽃의 꽃말이 영원 불멸의 사랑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꽃과 꽃말이 너무 아름다웠기에 이런 작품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작품을 쓰게 되었습니다. 산수유, 심광식. 산자락에 핀 노란 꽃, 너는 봄이 그리웠구나. 어디쯤 봄이 오는지 작은 눈망울들이 봄을 찾네.
산수유가 지고 나면 그제사 봄이 오는데 정작 너만 모르네. 들판에 핀 노란 꽃 무엇을 그리 찾을까? 바람 따라 눈길 주니 찾느니 쉬 보일까? 풋사랑의 열매 님은 보이지 않고 기다리다 내려놓으면 마음만 노랗게 물드네.
봄맞이 안한근. 삼동지난 깊은 밤이 길기만 하여 낙엽들 추워 내려다보니 아직은 맹로운 춘설이 씌어있고 개울가 버들가지 한기에 떨어 바우들어 개구리도 놀라 산란 준비 분주하다. 서러운 동토에 냉이꽃 하얗게 봄소식 먼저 전해주면 인고의 아픈 시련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직은 나서지 못한 봄맞이 꽃들이 볼 내밀어 기다리는 남풍. 봄, 봄, 봄. 이제 봄맞이니까 아직은 이른 봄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처음에 보다시피 이제 아직은 이른 봄이기 때문에 아직 춘설이 있고, 그 다음에 버들가지가 나풀거리니까 개구리도 같이 봄 소식을 느껴보고, 그 다음에 냉이꽃이 겨우내 자라면서 꽃을 피웠지만 아직은 어설픈 꽃들은 아직은 흉내를 내지 못하고 기다린다. 남풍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봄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봄요일, 안종일. 꽃으로 새봄이 피어났을 때 누가 기뻐서 소리치지 않을까? 이번이 마지막 봄이자 처음인 양 오늘을 찬란하게 보내야 한다고. 향기로 새봄이 나타났을 때 누가 좋아서 불러내지 않을까? 빛나는 외모만큼 눈부신 마음으로 반가운 봄 햇살을 안아보라고. 스스로 토요일은 자신을 타일러 일요일 다음에 오도록 하지 않을까? 봄날의 추억으로 영혼을 깨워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보라고. 예, 저는 이 시를 겨울 다음에 항상 오는 봄이지만 그 봄은 그때마다 또 느낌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와 있는 이 순간의 봄을 오롯이 놓치지 말고 즐겨보시라, 그런 의미에서 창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족한테 뭔가 소개말을 많이 못하고 살았는데요. 시로 대신하면서 이 시를 적게 되었어요. 이 시는 저와 애증관계에 있는 우리 아들하고의 <laughs> 어려움이 많았었어요. 그러면서 지금은 사회생활 아주 유익한, 사람들한테 유익한 일을 할 수 있는 사회생활 잘하고 있고 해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고백을 한 시입니다. 고백. 널 사랑한다. 심장이 물러 첫 울음조차 울지 못했던 너를 가파른 생명선을 몇 곱이나 넘나들며 어렵게 내 품에 안은 너였기에 엄친이 되어 강하게 키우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사랑한다. 쇠사슬에 감긴 듯한 삶의 미로를 벗어나 맹목이 풀리고 뱃물 같던 마음의 강물도 흘러 내 마음속 찬찬히 들여다볼 수 있겠다. 그러면 내 심장에 가로놓은 그 납덩이 내려놓을 수 있을까? 본래부터 너는 혼자가 아니었단다. 세상 끝이라도 함께 해줄 용맹한 나의 존재를 지금부터라도 부디 기억해다오. 사랑한다. 끝없는 신열의 고통과 칠흑의 밤을 지나 마침내 순수한 영혼을 지켜낸 금강석 같은 나의 아들아.
봄길, 이윤정. 하늘에 수놓아진 별들을 누가 땅 위에 뿌려 놓았을까? 산길이 온통 별밭이다. 밟으면 사라질까 잠시 걸음을 멈추고 꽃잎 하나 가슴에 담으니 사랑이 따라 들어온다. 꽃잎 둘 가슴에 품으니 그리움이 따라 들어온다. 두 개의 별꽃 내 안에서 꿈틀거린다. 사랑 그리고 그리움. 지난 봄에 우리 아파트 뒷산에 산책을 나섰다가 땅 위에 그 별 모양의 꽃들이 우수수 떨어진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그 쓴 시가 봄길입니다. 하늘에는 별, 그리고 땅에는 꽃, 또 사람들의 마음속엔 사랑이 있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도록 치유와 회복의 시를 쓰기를 소망합니다.
네, 세종의 대표적인 절로 영평사를 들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제가 직장 다니면서 아이들을 데리고 영평사에서 1박 2일 템플스테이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느꼈던 감정을 이 영평사의 봄에 담아봤습니다. 주지스님께서 주시는 그 예쁜 연꽃이 이렇게 퍼져 있는 그 연잎차를 마시면서 느꼈던 그런 느낌을 이 시에 담아봤습니다.
함박꽃, 정경임재한. 살랑살랑 산들바람 찾아오면 수줍게 웃는 얼굴 내 첫사랑 같아라. 살랑살랑 산들바람 불어오면 살포시 웃는 얼굴 다정한 내 누님이여라. 살랑살랑 산들바람 노래하면 환하게 웃는 얼굴 울엄마 같아라. 살랑살랑 산들바람 넘실대면 활짝 웃는 얼굴 마음속 내 연인이여라. 함박꽃은 얼마나 이렇게 꽃이 예쁘면은 함박꽃이라고 했는지 옛날 사람들은 정말 놀라워요. 근데 원래 사실 함박꽃 이름은 작약이거든요. 근데 저는 세종정부청사에서 함박꽃을 볼 때마다 너무 이뻐가지고 이제 그 시를 써봤는데 정말 이렇게 저를 보면은 정말 웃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흔들리는 게 내 첫사랑 같다는 그런 기분을 느꼈고요. 또 우리 또 누나가 항상 저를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연은 또 누나를 생각하면서 썼고, 또 세 번째 연은 또 엄마. 사실 또 첫사랑, 누나, 엄마 이분들이 다 저한테 너무 살갑게 해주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이렇게 엮어서 내 마음속의 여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봄은 나그네. 장석춘. 봄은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 발신인 주소가 없기에 그저 훈기로 왔음을 안다. 겨울이 없었다면 봄은 어쨌을까 몰라. 봄은 왜 왔는지 모른다. 백지 위엔 하얀색 글씨뿐 내 상상으로 까닭을 들었다. 그저께 온 봄은 오늘 흔적 없이 떠났다. 그래도 나물 보따리 하나쯤은 들고 갔을 거야.
봄은 나그네. 맞다. 봄은 나그네. 이 작품은 글쎄 그 봄이 요즘은 굉장히 봄과 가을이 짧잖아요, 계절에. 그래서 아마 나그네 같은 생각을 제가 한 것 같아요. 훌쩍 왔다가 그냥 또 정처 없이 떠나는 그 나그네 같다, 봄이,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도 봄에 <laughs> 우리가 많이 접하는 나물들, 그 나그네니까 아무래도 좀 챙겨 나물 보따리를 아마 짊어지고 갔을 거다 하는 생각으로 작시를 했습니다.
어머니의 장독대. 메주와 지푸라기에 못내 이룬 바람이 동짓달 추녀끝 따사로운 햇살로 띄우고 정월 말날 장 담던 날 여인 손주름은 가슴을 저미는데 마음속 엉킨 타래를 풀어주던 그 손길이 아련하기만 하다. 배앓이 때면 연한 된장 한 숟갈 떠넣어 주시고 내 손이 약손이다, 내 손이 약손이다 어루만지시던 그 손길. 무던하게 곱게 살아라. 굽히지 말고 뜻대로 살아라. 질곡의 세월을 이겨낸 어머니의 손은 약손이다. 아련한 장독대엔 봄날 잔바람에 진한 갈색 황토빛 숨을 쉰다. 네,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거는 어릴 때 된장 한 수저에도 정말 신성함을 가득 담으시던 어머니의 그러한 손길이 없었다면 불혹이 훨씬 넘은 이 나이에도 어찌 이렇게 좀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이제 매년 봄이 오면 어머니의 장독대, 또 지금은 이제 누워 계시지만 그 손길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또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시인협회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봄, 봄은 빛이다. 빛은 생명이다. 생명은 사랑이다. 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올 봄에도 꽃으로 피었다. 봄이 되면은 뭔가 시인들은 시를 꼭 한두 편 쓰고 싶은 생각이 다 누구나 드는데, 이 시는 이번에 특이하게 제가 좀 썼어요. 멀리 그 산청에 사는 양점식 시인이 나한테
그 사진 한 카트를 보내왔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벚꽃 사진하고 거의 흡사했어요, 내가. 그래가지고 이런 어떤 시적 영감이 딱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그 꽃나무 사이로 이 햇살이 쫙 드는 걸 보고 우리가 어렸을 때 아, 봄이 되면은 너무 겨울이 추웠는데 따뜻한 빛으로 보여가지고 그 어린 시절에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소꿉장난하던 그런 생각이 탁 뛰어가지고, 그래서 빛하고 생명, 그 다음에 또 생명은 우리 인간으로 생각하면은 생명에 사랑이 결합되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또 무의미한 존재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연결고리를 저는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이 시를 썼습니다.